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석달 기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천신만신 들어보셨죠? 제, 제가 기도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지 뭐 다 똑같지는 않아요. 저는 제석달에 기도하, 기도할 때는 용신이 좋은 것 같아서 용신으로 가거든요. 또 용신도 사해 용신, 허를 용신, 소술 용신이 있어요. 사해 용신은 말 그대로 바다고요. 허를 용신은 강이고 소술 용신은 이제 우물에 우물 땅속에 땅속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을 소술 용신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소술 용궁 쪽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어른들이 이월달이 되면 제석달에 집에서 우물에 이제 백미나 정화수를 올려놓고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소술 용궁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제석달은 처음 기도할 때는 오색천으로 제석풀이를 이제 하거든요. 동쪽으로 보고 있는 나무 가지에 오색천을 묶고 저는 그렇게 기도를 해요. 이제 제물을 올려야 되는데 쑥떡이나 백설기를 올리고 이제 추진 음식이라죠. 전이나 고기, 생선 그런 건 올리지 않아요. 제석 할머니께서 비린 걸 누린 걸 싫어하시기 때문에 덕보다 실이 큰 것 같아서 저는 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신기도를 할 때는 이제 산반, 물반, 이제 산이 있지만은 그래도 물이 좀 흐르는 곳에 할매당, 이제 할머니 몫으로 잡아, 잡아놓은 곳에 가서 저는 이제 기도를 하고요. 어, 제석줄이 좀 강한 제자들은 선왕에 가서 합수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석달 기도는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든데 혹시라도 이제 애동 제자들이 선생님이 없거나 뭐 그런 분들은 좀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좌우 전당에 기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제석달이면 소술 용궁에서 기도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할매당에 있고 선왕에 있는 이제 팔공산 미륵장군 땅에서 저는 신도들과 기도를 하거든요. 여러분도 가까운 곳에 용신이나 가셔서 어, 초한자를 밝히시고 경자년에는 좋은 기운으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